안녕하세요. 대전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
김지혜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허리 및 코어 트레이닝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카이다이버라는 동작입니다. 스카이다이버는 먼저 매트나 바닥에 엎드린 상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두 손은 바닥을 놓고 손바닥이 하늘 쪽을 바라보게 진행합니다. 이때 스카이다이빙하는 자세처럼 두 다리와 두 손을 하늘 위로 동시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엉덩이와 허리 모두 다 수축시켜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복해서 진행하되 조금 더 상급자로 원하신다면 강도를 높여서 올라오셨을 때 유지를 진행하셨다가 다시 내려가셨다가 그 다음 다시 올라와서 유지하신 후에 다시 내려가는 그런 반복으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그럼 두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side plank knee up이라는 동작입니다. Side plank knee up은 처음에는 매트 또는 바닥에서 진행하되 사이드 플랭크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한쪽 팔의 전완, 손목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바닥 쪽에 대주시고 두 발은 바닥을 대되 아래에 있는 다리와 위에 있는 다리 둘 중에 위쪽에 있는 다리를 바닥에 대시고 아래쪽에 있는 발을 무릎을 굽혀서 몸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이제 몸통을 수축시킬 겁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오른쪽 발이 지금 발을 지탱하고 있는, 몸을 지탱하고 있는 발이 미끄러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발에 힘을 주고 정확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엉덩이를 들어 올리셨을 때 몸통이 일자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골반이 너무 내려가거나 아니면은 몸통이 휠 경우 제대로 된 운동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주의하시면서 진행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그럼 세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백익스텐션이라는 동작입니다. 간단한 동작이지만 이런 베드 또는 침대 위에서 진행해야 하므로 이런 베드나 침대가 없다면 바닥에서 진행하실 땐 맨바닥에 누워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몸통을 베드 위에 올려놓은 상태로 엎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보조자가 있을 경우 보조자는 운동하는 사람의 다리를 잡아서 고정을 시켜주시거나 또는 본인이 고정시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때는 일반적인 벽이나 아니면은 문틈, 문턱 같은 곳에 고정을 시키신 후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두 손은 허리에 대주시고 그 상태로 몸통을 일으켜 세워서 위로 익스텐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엉덩이와 허리 모두 다 힘을 주고 올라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허리 및 코어 트레이닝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